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우리나라에 오기 위해 중국에서 동남아시아로 이동하던 탈북자 열세 명이 중국 공안에 체포됐습니다.
국제사회는 이들을 강제 북송하지 말라고 중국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지난 십팔 일 중국 윈난성 쿤밍에서 체포된 열세 명의 탈북자들을 북한으로 강제 송환하지 말라고 중국에 촉구하는 한편 주변국들에게는 탈북자 보호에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 북한인권조사위원회도 쿤밍에서 체포된 탈북자 문제를 내년 삼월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할 보고서에 포함시킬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탈북자 구출 활동을 하고 있는 인권단체의 한 관계자는 체포된 탈북자들이 강제 송환돼 가혹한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많다며 국제적인 여론이 형성된다면 최악의 상황을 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십오 일 중국 쿤밍에서 동남아 국가로 이동하던 탈북자 열다섯 명은 쿤밍에서 버스를 타려다 중국 공안에 적발됐으며 체포 과정에서 두 명은 도망치고 열세 명은 붙잡혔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